고향을 부탁해! 오오오오오! 만복이! 아니 그나저나 이 아침에 저 전라남도 광양까지 왜 또 온 거예요?
입춘을 맞이해 준비한 특별기획, 벌써 봄이 왔나 봄 편입니다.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린다! 들려! 오! 이 원래 봄은 남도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잖아요. 영어로 세팅! 파이팅이야! 봄아 기다려라! 봄이 시작되는 고장 전라남도 광양시, 힘차게 떠오르는 일출을 바라보며 만복이도 도전을 시작해보는데요. 광양의 봄을 만나려면 단면으로 가라는 말에 부지런히 걸음을 옮기던 그때!
오만복 아저씨가 오시네요.
어머야!
오만복이!
아니 얼굴도 안 보고 알아보셔.
사람을 한번 보면 알지. 저 매화꽃 좀 봐.
우와! 아이고 여러분 보이시나요?
벌써요?
봄의 전령으로 불리는 매화가 활짝 폈더라고요.
매화가 왔군요.
아, 이 꽃망울 터트린 매실나무 보니까 봄이 왔다는 게 실감이 나네요.
야.
그죠 그죠.
매화야!
정말 폈네.
저기서 봐.
예, 예.
전국에서 지금 피는 꽃이 돼갖고 저 써놨잖아.
예, 예, 예.
간판을 걸어놨잖아.
아, 제일 빨리 꽃이 피는구나.
야, 여기 써있네. 전국에서 가장 먼저 꽃을 피우다.
어.
얘가 항상 해마다 얘가 가장 먼저 피우는 거예요?
이거 제일 일 등 피어.
일 등, 일
언제부터 이렇게 핀 거예요?
작년 십월 이십팔 일.
예?
아니,
언제라도 그때 되면 피어.
십이월에요.
십이월 이십팔 일에?
아니 주변에는 꽃 하나도 안 폈는데 어떻게 얘만 폈을까요?
돌종이라 돌종.
아, 진짜요? 지금도 이렇게 꽃 보면 마음 설레세요?
빨리 봄이 오는 느낌.
마음이 좋지. 꽃이 필수가 즐겁고 좋지.
아하하하하. 아버님 누구세요?
우리 신랑!
아이고 잘 됐네.
어.
아버님 안녕하십니까? 저로 맞습니까? 카트. 예!
방으로 왔네.
안녕하세요 아버님. 예예예예 예, 예.
다, 다 불하세요.
예?
광양시에서는 최고 명이라.
명경이라고요?
아니, 맨이 길다고.
맨, 맨.
맨, 맨.
요 다 맨이거든, 맨.
예?
길맨이.
어, 어,
아, 길, 최고
길다고.
어, 어,
길.
아, 이렇게 면이 길어서요. 봄이 되면 자전거를 타러 많은 분들이 오신대요.
아. 와.
아니, 경상도 말 같기도 하고
길구나.
어, 어, 어.
전라도 말 같기도 하고.
우리가 새끼 있어요. 새끼 갖고.
하하하하.
그렇겠어요.
하동중학교 나왔거든, 중학교를.
예.
요, 요 전에 중학교 없고.
어.
걸어다니, 걸어다닐 때. 그리고 일등도 하동으로 가봐요. 요, 시장,
예?
경계권이 다 하동 있어.
시장도.
경상도하고 전라도하고 저 경계선이니까 재밌는 일도 많으셨네.
그러니까
아이고, 말도 마세요.
아, 지금은 또 전라도만 쓰시네.
그냥 새끼 딴 게요, 뭐, 우리.
<laughs> 아유, 형님, 그나저나 지금 뭐 하고 있으세요?
밭에서 배, 배 갖고, 이제 끝다리를 대고 더 가서 재려고.
예. 제가 같이, 같이 해드릴게요, 같이.
아, 아, 저, 저, 안 돼, 안 돼.
아, 해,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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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와 같이 해주세요.
예, 안 돼, 안 돼.
아니요, 아니요, 제가 해드릴게요.
철창 좋게, 자른 건 자른 대로, 그, 그,
아, 그러니까. 전국을 다니며 안 해본 일이 없는 오우 만복이 그동안 갈고 닦았던 실력을 두 분께 보여드렸는데요.
여기 따짜 와서 막 계속 따오르긴.
그렇게 잘하더만 텔레비에 나오는데 이거 이거 저거 이거 오만 번씩 같아.
그런데 이렇게 힘든 일을 혼자 하시다니 문득 형님의 과거가 궁금해졌습니다. 네.
아버지가 아버지 옛날에 하면 육상 선수였었는데,
아, 진짜요?
와.
응.
육상 몇 미터?
선출.
백 미터.
백 미터요?
지방에 이제 운동하고 그럴 때는 대표로 나가서 뛰고 그랬지.
야, 우사인 볼트.
느레, 느레 하고.
어어어. 젊었을 때 보실 때 어땠어요?
멋있었지.
멋있었어요?
<laughs> 잘생기고.
아,
운동하고.
꽃다운 시절에 만나 평생을 약속한 두 사람. 마을에서도 금실이 좋기로 유명하셨다는데요. 과연 지금은 어떨까요? 아니, 그럼 운동하시는 거예요?
어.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두 분 같이?
따로 해.
따로? 왜 따로요?
아버지는 얼른 얼른 걷고 나는 능시렁 능시렁 걷고 그러니까 사이즈가 안 맞아요.
하하하하. 봄이 오면은 뭐 바람 같으신 거, 계획 같은 거 있으세요?
아니, 놀러 다녀야지 뭐.
맞아요.
아, 진짜?
음, 놀러 아니, 혼자 많이 다녔어요.
어머니하고 같이? 아버지, 어머니하고 같이 다니셔야죠.
아이, 친구 다니지 뭐 혼자 다니지.
<laughs> 어떻게야? 네.
어떻게 그래, 그러고 사는 거지요. 혼자 없으면 못 살아요. 신랑 사랑해요.
뭘 살아, 사랑해.
속난 안 드러내요, 절대.
정말로 자꾸 그래.
아버지, 야, 이거 오랜만에 한번 엄니 사랑한다고 한번 우리 각시 사랑해 한번 예, 말씀해 주세요.
예.
시작.
아이, 우리 같이 사랑해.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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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사랑 영원히.
우리 사랑 영원히.
그리고 만복이는 다시 오만보 도전을 이어가는데요. 이곳에서 저만큼만이나 바쁘게 가신 형님 만났습니다.
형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맞습니까? 같은?
어, 어이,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오!만보기.
반갑구만, 반갑구만.
어이, 반갑습니다.
반, 반갑습니다.
반가워, 반가워.
아유, 아니, 아침부터 어디 가시는 거예요, 형님?
껌 하나 사러.
<laughs> 아, 형님을 따라가 마시오.
헤이야, 만복이.
제가 여섯 시 내고향 팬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여섯 시 영화에서 뭐가 제일 재밌어요?
오만
만복이! 아야, 역시.
오!만보기 화이팅!
그렇게 형님의 직장에 도착했는데요.
카센터 하시는구나. 가게가 멋있는데요?
아니, 그러면 이 동네에 있는 저 차들은 다 고치셨네.
그죠?
자동차 정비하신 지 얼마 되신 거예요?
한 사십 년?
야, 그러면 삼십 대 때부터 청춘을 다 바치셨네.
그러지. 그러지. 그때는 뭐 말도 못했지. 너무나 힘들어서.
아하.
위에 사람들한테 또 잘못하면 또 소리 듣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최고 성공을 한 거지.
아하. 열심히 일하셔가지고 돈 모으셔가지고 이렇게 진짜 번 듯한 위에까지 올리신 거네.
그러면
이 정비소는요, 형님의 삶의 터전이자 청춘이나 다름없으시대요. 형님, 광양 토박이세요?
나갔다가 들어왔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아버지 고향으로 이사를 갔다.
아버님 고향이 어디신데요?
광양읍.
광양읍. 광양, 광양이네요.
그러니까.
광양읍하고
어.
<laughs> 차로 이십 분 거리지만 토박이는 절대 아니라는 형님.
여기는 진월면이야.
만복이가 응원해요.
구경하나.
어.
어, 뭐, 뭐. 걸음을 옮기다 보니 망덕 포구에 도착했습니다. 야, 아침엔 그렇게 춥더니 해 뜨니까 이제 진짜 봄이네요, 봄. 아. 그런데 이때 뭐 하시는 거지? 안녕하십니까. 저 맞습니까? 같으면 형님 왜 안 하셔요?
오만복이.
오만복이.
오!만보기.
예, 예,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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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가만히 있어봐. 세 분은 어떤, 어떤 관계세요?
여기는 저희 아버지.
에?
예.
아버지?
예, 예, 아버지 맞습니다. 아, 근데 이게 저희 고모님.
아, 고모님.
예, 예.
생김새가 똑같은데 놀러 오면서 크기만 확 커져버렸어요. <laughs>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잠수복이요, 이제.
아, 잠수복이요?
예, 예. 여기 섬진강 벚굴 채취하러 들어가려고.
아, 지금 벚굴이 벌써 나오나요?
봄이 오기 시작하니까 벚굴 채취를 이제 시작해야죠.
예.
가고 안 실어도 돼.
지금 조업을 나가신다는 말에 저도 얼른 배에 올랐습니다.
야, 우리 만복 씨가 이제 농산물에 이어서 수산물까지 섭렵을 하는 건가요?
<laughs> 야, 여기 그냥 바다가 좋습니다.
야, 과연 우리 만복 씨가 윤축구의 어복을 이길 수 있을지, 아, 긴장되는데요.
축구 긴장해요. 아, 여기 여기입니까?
바로 섬진강 하구 여기가 다 벚굴 채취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바다 염도가 강 염도가 만나는 지점이라서 너무
기수역.
네.
짜도 안, 안 크고 너무 싱거워도 안 크고.
음.
잠수복으로 갈아입는 사장님. 그런데 이분이 떠오르더라고요. 아, 옛날에 그 영화배우 중에 패트릭 스웨이지라고 있어.
아, 사랑과 영혼?
닮았어요. 닮았죠, 닮았죠.
아, 닮으셨어요.
닮았어요.
어, 사랑과 영혼.
어, 멋있다. 작업을 하려면 잠수복은 물론 납을 차야 한답니다.
이건 몇 킬로예요? 이거는 거의 한 십 킬로그램 가까이 됩니다.
무거운 십 킬로그램? 이거 다 몇 킬로예요?
이게 한 이십 킬로그램 가까이 돼요.
이십 킬로그램요? 무게가 상당해서 괜찮을까요?
이야, 이렇게 많이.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 예, 화이팅! 벚굴을 수확하려면 약 십 미터를 내려가야 하는 상황. 시야 확보 때문에 걱정했는데요. 다행히 바로 벚굴을 발견했습니다.
야, 우리 만복 씨가 어복이 있으신데요. 벚굴이 이렇게 많아요. 어, 윤축구 긴장합니다.
<laughs> 올라온다, 올라온다. 와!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봄이 온다. 벚굴이 오는구나.
이야, 많이 왔다.
야, 야, 이거 많이 잡은 겁니까?
와.
예, 많이 잡은 겁니다.
야, 이거 저 들어간 지 얼마 안 됐는데 많이 잡았네요.
예, 예.
왜 벚꽃인가 물어봐야지.
아니, 왜 벚굴이에요?
<laughs> 어, 왜, 왜 안 해?
물속에 들어가면은 이 벚꽃처럼 피가 있어요.
아, 이게 이렇게 보니까 진짜 닮았죠?
음. 아, 똑 닮았네요.
우와! 우와! 우와!
이야, 크다, 커.
아, 아, 관자가 진짜 커요.
커요.
뭔 관자가 이렇게 커요? 제가 주먹이 작은 편이 아니거든요. 제 주먹만 해요.
아, 좀 뭐 이게
와!
와, 진짜 크다.
벚꽃보다 다섯 배는 큰
와우! 야, 우!
와.
벚굴이네요.
<gasps>
야, 만복 씨 부럽습니다.
음!
꿀맛이 어때요?
짭짜름하니 식감도 그냥 말캉말캉하고 좋고 먹을수록 뒷맛이 단 것 같아요.
조카가 따니까 더 맛있죠?
아, 그러니까. 이 벚굴을 보면 뿌듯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걱정이 되시네요.
아드님
들어가면은 막 불안하고 그러지 않으세요?
내가 들어가는 것보다도 불안하죠.
원래는 아버님이 들어가셨습니까?
예, 내가 한 사십 년 넘게 했어요.
힘들지 않았습니까?
힘들죠, 이거. 육지에서는 옆에 사람 지나가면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하고 인사도 하고 그러는데 물속에서는 아무것도 안 하고 딱 그것만 쳐다보고 오로지 작업만 해야 돼요. 그런데 얼마나 외롭겠어요.
매일 아침 자식들을 위해 수십 미터 강물 속을 들어가셨던 아버지. 이제 그 길을 아들인 수환 씨가 묵묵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버지도 연세가 좀 있으시고 대를 이어서 열심히 해보려고 또 이렇게 빠져들겠습니다. 멋있지 않나요? 이제 바다에서 이제 젊은 청년이 이렇게 작업을 한다는 게.
아, 멋있어요.
아버지! 든든하시겠어요?
든든합니다.
<laughs> 든든하시겠네요.
아유, 저도 든든함 하면 빠지지 않는 프로 일꾼 만복이거든요.
마지막까지 완벽하게 도와드렸습니다. 하이야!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일하느라 고생했다고 맛있는 새참을 준비해 주셨는데요.
라면에
제철 맞은 벚굴 가득 나온 라면입니다.
제일 맛있어 보여요.
우와.
라면에 수산물이 제일 맛있어 보여요.
라면에 벚굴이라니.
한 입 먹는 순간 밥상에도 봄이 왔다는 게 실감이 났습니다. 봄봄!
야.
아니, 수환 씨는 어렸을 때부터 굴 많이 먹었겠어요?
어, 많이 먹은 딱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네요.
<laughs> 미남입니다, 미남.
우리 수환 씨는 봄도 오고 앞으로 바람이 있으시다면요.
몸 건강히 어디 큰 사고 없이 큰 욕심 없이 벚굴 판매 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형님, 아드님에 대한 바람.
장가 갔으면 좋겠다.
하하하하. 섬진강에 기대어 살아가는 가족의 아름다운 인생을 저 만복이도 응원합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 오만 번을 채우기 위해 부지런히 길을 나섰는데요. 아, 야, 이 집은 문패가 되게 이쁘네. 예? 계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니, 집이 너무 이뻐가지고요. 아이고.
아, 오!만보기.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이장님이나 그 주변 여기서 오신 줄 알고 커피 한 잔 하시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오!만보기!
오!만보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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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반갑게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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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근데 진짜 집이 너무 이뻐요.
여기로 들어온 지는 이제 한 삼 년 좀 넘었어요.
아, 이 집에.
광양에 지금 중마동 거기가 좀 번화가인데요. 거기서 이렇게 살면서 아, 어느 날 공기가 너무 그, 그 목이 막 자고 나면 쾌쾌하고 몸이 막 힘든 거예요.
아, 진짜요? 예.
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시골 생활 좀 해보면 어떨까. 난 저는 안 해봤으니까.
한 번뿐인 인생, 남들은 무모하다고 할지라도 평생 살 집을 직접 수리해보고 싶었다는 형님. 어때요? 정말 멋있죠?
이야, 진짜 멋지네요.
네.
저희 집 좀 구경시킬 수 있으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너무, 야, 무슨 별장 같아.
어우, 깔끔해라.
괜찮은가요?
야, 진짜요.
네, 좋아요.
<laughs> 여기 누워있어 이렇게 천장 보면 진짜 괜찮아요.
네.
별나라 느낌 있어.
오. 매력 있다.
야, 주방도 되게, 예? 집에서 가장 공들인 공간은 바로 이 주방이랍니다.
보통 보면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럼 여기가 이제 그 공간 여기다 방을 하나 이제 하려고 했었으니까 그럴 필요 없더라고요.
아, 방을.
그냥 아 우리 그냥 애들 다 서울 가 있고 넓게 쓰자.
음.
넓게 쓰자.
천정도 처음에 올 때 굉장히 낮았어요. 제가 이제 들어올 때 고개를 팍 이렇게 꺾고 들어갈 정도로 천정이 낮고 막 아,
옛날 집이죠.
음.
그러면은 바닥을 까 내립시다 우리. 그래가지고 한, 한 이만큼 한, 한 육십 센티미터를 까 내린 거예요.
아.
뭐 행복하게 지내는 모습이 참 보기 좋네요.
여기 오시면서 삼 년 동안 사시면서 좀 안 좋으셨던 거, 힘드셨던 거.
그렇네요.
삽질이죠.
삽질.
제가 여기 들어오기 전에 구십, 한 사, 오 킬로그램 나갔었어요. 육 개월 만에 팔십이 킬로그램 나가더라고요.
아이고, 그거 저거 정리하시느라고 오셨으면.
근데 또 해놓고 나면 뿌듯한 마음이 생겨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좋은 건 공기가 좋아요. 좀 먹어도 깔끔해요.
아,
간이 싱싱해지나 봐. 그 제일 좋은 거 하나는 여기 살다 보니까 다 좋아서 와이프도 더 이뻐 보여요.
그게 행, 아.
<laughs>
일단은 둘이 시간을 많이 보낸다는 거?
음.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이 집에서 행복해
계속.
행복해봐.
부부의 인생 이막을 응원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확인할 게 남았쇼. 열심히 걸었는데 얼마나 걸었을까? 아유, 딱 반 걸었네, 반 걸었어. 자, 내일은 더 열심히 걸어야 하나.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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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걷자.